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조경아, 정명섭, 정재희 작가님의 책입니다. 너의 MBTI가 궁금해. 조경아, 정명섭, 정재희. 주인공 수연은 친구들의 태도와 말, 행동을 보고 MBTI를 찾아내는 능력을 가진 나름 MBTI 전문가로 원하는 친구들에게 상담을 해준다. 수연이가 호감을 얻고 싶은 태섭은 타고난 호기심과 재미로 친구들에게 다가가는 스타일은 ESTP가 분명했다. 안타까운 것은 태섭이 정말 ESTP라면 INFJ인 나와 완벽한 상극이라는 사실이다. 수연은 태섭의 호감을 얻기 위해 자신의 답답한 성격을 감춰야 할 것 같다. 과연 둘의 사랑은 이루어질까? 그런데 사실 MBTI를 만들어낸 이유는 사람의 유형을 가르고 판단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이해하고자 만들어낸 하나의 분류법이라는 것입니다. 요즘은 혈액형 대신 MBTI가 무엇인지 물어보는 게 일상이 되었고, MBTI가 유행하면서 생긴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크리스천들이 자기 죄나 영적 게으름을 기질로 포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음에도 나는 내향적이라서 교회 모임에 나가는 건 불편하다고 하거나 인간관계의 마찰을 사랑으로 해결하지 않고 기질 차이라고 내버려 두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두 가지는 모든 기질의 인간은 죄인이라는 사실과 그런 죄인을 예수님께서 거룩함을 추구할 수 있는 새 사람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내가 내향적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제할 수 있고, 내가 즉흥적인 사람이라도 말씀 보는 시간을 계획하고 시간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천은 내 기질이 기준이 되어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은사와 성향과 기질은 나의 신앙과 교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선하게 사용되어야 하겠습니다.